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형 몇 시에요? 몇 시에요? 몇 시? 지금? 네. 끝난 시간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반 어디였지? 49분. 40, 58분에 끊어야 될 것 같아.
네. 딱 10분.
딱 10분 치면 되겠다. Nice nice.
Nice.
아 근데 저 주황색이랑 진호랑 사이즈 좀 그냥 찢을 것 같아.
개찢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형들은 좀 안 맞을 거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잘 맞을 것 같은데.
원투 가운데 진짜 딱딱 해주는 사람만 있으면 진짜 잘 맞을 거야.
근데 패스도 잘해요.
어, 맞아 맞아. 잘 보고 페인트로 패스각 연 다음 패스 줘버리잖아.
아니, 받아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됐다 됐다.
오!
빨라 빨라.
오. <laughs> Nice nice.
아이고.
어, 몸이 너무 틀어졌다. 몸이 너무 틀어졌어. 오, 오히려 좋아. 천천히. 오케이. Off the ball 좋아. Good.
아이고.
Nice nice.
까비.
내가 오른발이 슛하기 힘든 각이야.
아, 이것도 좋았는데.
오, 요요요. 지쳤다 저기서 지쳤어. 얼굴이 진짜 미안한 표정 보였어 방금.
<laughs> 우리도 많이 지쳤어.
오요요요. 어. 지쳤어. 지치면
됐다.
거의 한 명, 아, 두 명, 아, 아니구나.
원래가 있어서 두 명 쉬는구나 우리가 고정으로. 나이스 터치. 아이고.
<laughs> 왜 패스를 안 주지?
터치하고. 나도 느낀 건데 힘들면 터치하고 패스 줄 때 한 세 박자 느려져. <laughs>
이게 자기도 주고 싶은데.
어, 이게 진짜 몸으로 안.
나이스. 형, 그냥 때려도 돼.
나이스.
나이스 정우.
허리 아프겠다 이거. 어. 괜찮아요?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53분.
어씨, 들어온다.
10시까지인데 좀 너무하다, 그지?
그러니까, 아니까. 지금 55분 아니에요?
네?
몇 분? 53분?
53분.
어, 아직 시간 남았는데.
좀 너무 너무 안 돼?
뭐, 그러니까 공짜로 쓰는 것도 아니고.
50, 그러니까 돈 내고 한 거 거기다가 55분도 아니야 심지어. 야 이거 간격 넓혀졌다. 너무 끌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가, 가, 가. 안 돼.
와 조용히 형 나이 빠르시다. 형님 맞나 근데?
어, 33?
아, 형님 맞네.
정인이 형이 동생이래요.
오. 오 페인팅.
아, 명규 형이 진짜 페인팅 좋아요.
응. 아 근데 진짜 명규 형이 실력 엄청 나 봤을 때.
90도로 꺾는 게 이게 너무 좋던데.
나 진짜 명규 형 실력 보고 진짜 맨날 감탄한다. 아까도 가운데서 페인팅 한 번 하고 가운데 주는 거 보고 감탄했어 진짜.
옛날보다 다들 실력이 올라왔어. 그러니까 항상 매치만 하면 잘하던데요, 저희 팀. 저번에 형 그때 없었을 때 매치했는데, 아니 현영이 형이랑 그 명규 형의 전진 패스가 미쳤어요 그때.
응. 응. 아. 현영이 형도 살 빼고 엄청.
그래서 아주 수영장 신청했어요.
<laughs> 살 빼려고요?
살 빼려고. 어. 수영장 월 13만.
월 13만 원?
어.
어.
월수금.
싼 편이죠, 그래도.
엄청 싸. 이게
오.
좋은 데가 아니어서. 55분이요. 몇 분에 끝내래요?
못 들었어요.
아.
아, 57분에 끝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57분 오케이.
Go go go! 어이?
와.
Mad movie, mad movie.
어우. 56분.
네, 막공 할게요! 아, 힘들어서 막공 해야겠네.
모자 쓴 분 약간 진짜 명경 닮았어.
고맙습니다.